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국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디냐면요, 예, 차 아닙니다. 캠핑카 아니에요. 네, 지금 제가 오늘 그 주문진에 캠핑을 와 있습니다. 파도가 좀 셉니다. 깜깜하죠? 예, 어두워졌습니다. 자, 오늘은 캠핑을 와서 맛있는 음식, 캠핑에 어울리는 뭐, 어, 음식, 요리, 돼지고기 냄새, 아니면은 뭐 주문진의 맛집을 알려드리려고 <laughs> 만든 게 아니고요. 오늘은 지난번에 한번 했었죠. 이천십구 여성 빅사이즈 코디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어, 다시 한번 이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렇게 봄 신상을 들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에도 그리고 또 설이 있지 않았습니까? 설 굉장히 많이 드셨을 겁니다. 저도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이렇게 먹었습니다. 아, 요즘 제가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빅사이즈 예쁜 옷들 많이 있습니다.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오늘은요, 봄 신상이기도 하고 곧 있으면 이월 달에 또 발렌타인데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십삼 일인가? 십사 일인가? 이월 십삼, 십사, 삼월 십삼, 십사, 뭐지? 십삼 일, 십사 이런 걸 안 챙긴 지 좀 오래되다 보니까 무튼, 무튼 발렌타인데이, 뭐 화이트데이에 요렇게 코디하면 좋겠다, 아니면 봄에 이렇게 입으면 참 좋겠다 라는 느낌으로다가 코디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제 치마, 그리고 그 중에서도 원피스를 좀 많이 입는데요. 쭈당당 하면 또 원피스 맛집이거든요. 제가 또 원피스를 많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옷입니다. 첫 번째 옷은요, 체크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바로 이 옷입니다. 여기 레이스 때문에 좀 발랄한 느낌, 얇은 레깅스 입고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기장은 조금 짧게 나오는데 저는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어, 체형에 비해 제가 노출증이 좀 있습니다. 예, 요즘 짧게 입는 스타일인데 그렇게 좀 짧은 옷들이 좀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좀 좋아합니다. 저는 맨 다리로, 맨 다리에 그냥 원피스만 입었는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레깅스를 입으면 조금 더, 어, 편하게 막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조금 춥다 하시면 가디건 집에 하나씩은 다 있으시잖아요. 가디건 걸-, 걸쳐주셔도 굉장히 좀 편한 느낌? 봄에 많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발랄함을 보여주고 싶을 때, 네, 그럴 때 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 플라워 원피스인데요. 요거죠. 이 원피스는 개인적으로 조금 속상한 거는, 저는 이 원피스가 굉장히 예쁘고 마음에 드는데 패턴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사진을 찍었는데 아, 그 예쁨을 좀 담아내지 못했어요. 그게 좀 많이 아쉬운데, 요거는 발랄한 느낌보다는 좀 여성스러움이 있고요. 평소에 제가 다닐 때는 검정색 라이더 자켓, 가죽 자켓을 입고 나갔어요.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원피스만 입는 것도 괜찮지만 자켓을 입었을 때 더 예쁜? 네, 그래서 요걸 입고 얼마 전에 제가 또 일산 맛집에 가서 또 어, 생선구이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예. 뭐 라이더 자켓은 나랑 어울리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이런 원피스에 가디건 입어주셔도 되고 청자켓도 굉장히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자, 그리고 이 옷에 제가 귀걸이를 하나 했는데요. 이 귀걸이는 개인적으로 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좀 화려한 귀걸이 좋아하는데 한쪽에는 빨간색 하트로 되어 있어서 예, 블링블링하게, 한쪽은 러브라고 써있거든요. 요것 또한 여성스럽기도 하고 좀 발랄하기도 하고 코디에 따라서 다를 수 있을 것 같은. 다음은 바로 어, 이것도 꽃무늬예요. 그죠? 바로 이 옷인데요. 약간 여성스러움도 있는데 약간, 약간 청순한 게 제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약간 청순한 느낌. 이 빨간 가방은 예전에 더블유 컨셉인가? 그 어플에서 되게 오래됐어요, 이거 산지. 그리고 여기 카라가 화이트여서 흰색 구두를 신으니까 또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것도 그리고 기본적으로 하얀색 단화는 다 있지 않나요? 그죠? 단화를 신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귀걸이는요, 큐빅이 박혀있는 하트입니다. 러블리한 스타일로 한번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 옷은 이제 느낌을 좀 이렇게 싹 좀 다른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바로 이 옷입니다. 이 옷은 어깨에 끈이 있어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조금 길게, 짧게 본인 체형에 맞게끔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원피스는 제가 찍고 나서 굉장히 반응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주위 사람들도 아, 이 옷 되게 예쁘다, 찰떡이다 이런 얘기 좀 많이 들었는데, 좀 이게 좀 예뻐 보이는 게 안에 블라우스까지 같이 코디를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블라우스가 그냥 평범한 게 아니고 칼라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자, 여기에는요 귀걸이는 조금 튀지 않는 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약간 진주가 살짝 달려 있어서 여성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너무 튀지도 않아서. 자, 다음 옷은요 바로 이 옷입니다. 이 옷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좀 약간 귀여움을 어필할 수 있는, 네, 총총 걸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라인이 굉장히 예뻐요. 발랄함을 주는 그런 옷입니다. 저희가 아랫배가 좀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윗배에서 잡아줘가지고, 이 그리고 밑에 치마가 통이 좀 커지면 이렇게 A로 떨어지니까 나와 있는 아랫배를 좀 감춰줍니다. 보물단지를 감춰주죠. 그냥 저도 좀 꾸미고 가고 싶을 때, 꾸미고 싶을 때, 어디 꾸며야 될 때는 요런 원피스를 좀 입곤 합니다. 귀걸이는요 굉장히 이 원피스 재질하고 색깔하고 좀 어울려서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좀 더 귀여운 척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V는 했는데 별로 그렇게 귀엽진 않네요. 자, 다음 옷은요 약간 좀 분위기 있고 격식 차려야 되는 자리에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이 옷입니다. 이 원피스는요 결혼식, 예, 돌잔치. 저한테 질문이 가장 많이 오는 게, 언니 결혼식에 갈 때 뭐 입으면 좋아요? 어떻게 입는 게 좋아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의 옷들은 매해년 하나씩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어디 뭐 결혼식장을 가야 될 때, 중요한 자리를 가야 될 때 막 갑자기 옷을 입으려고 하면은 없잖아요. 그죠? 막 편하게 맨날 입고 다니니까. 근데 이런 옷이 하나 있으면은 급하게 누구 결혼식 가고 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원피스의 귀걸이는요, 사실 뭐 이렇게 좀 딱 달라붙는 동그란 진주 같은 거 해줘도 예쁠 것 같긴 한데 저는 모르겠어요. 귀걸이는 좀 화려한 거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좀 귀걸이가 커야 얼굴이 좀 작아 보인단 말이에요. 요만한 거 이거 붙인다고 생각해보세요. 얼굴 얼마나 커 보이겠어요. 그리고 여기 볼살이 살쪄가지고 귀걸이 보이지도 않아. 그거보다 저는 좀 약간 큰 걸 좋아해서 이 귀걸이를 한번 선택해 보았습니다. 투명한 거예요. 투명한 소재여서 색깔이 많이 튀지도 않고요. 살짝 거기 중간중간에 반짝반짝반짝한 게 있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위에만 사진 찍어도 조금 예쁘게 나오고 전신을 찍어도 튀지 않아서 과하지 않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네일도 제가 이때 당시에 스킨톤으로 네일을 했었거든요. 약간 핑크빛 도는, 예, 예쁘죠. 잘 어울렸어요. 제가 가는 네일샵은 상암동에 있는 현장 네일입니다. 다음 옷은 바로 이 옷입니다. 아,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너목보에 출연할 때 입었던 옷이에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걸 또 제가 이제 갠소를 했죠. 예. 이것도 근데 이렇게 그냥 원피스만 보면 좀 과한데 겉에 자켓을 입으면 또 안 튀어요. 예, 내 생각인가요? 이 옷에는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제가 화려하게 가봤습니다. 하트 귀걸이인데요. 역시 언발로 짝짝이에요. 예, 근데 한쪽은 길게 한쪽은 좀 짧게 되어 있는데 하트가 너무 예쁘게 빠졌어요. 그래서 좀 여성스럽고 발랄하고 약간 귀엽고 사랑스러움을 좀 담은 귀걸이를 생각하는데 이 옷뿐만이 아니라 다른 옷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다음 옷은요, 예전에 되게 멜빵을 되게 많이 좋아, 좋아했거든요. 청멜빵을 굉장히 좋아해서 청멜빵 바지, 치마 막 진짜 종류별로 다 있어요. A, H 뭐 다 있는데 오랜만에 멜빵을 입었는데 역시나 편하더라고요. 네, 편하면서 귀여운 스타일. 요거는 뭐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느낌이 아니고 그냥 봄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이 옷인데요.
뭐 안에 티셔츠는 뭐 집에 있는 거 뭐 아무거나 입으셔도 됩니다. 그쵸? 멜빵 치마에는 받쳐 입는 티가 뭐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보라색이든 검정색이든 화이트든 형광이든 뭐든 상관없습니다. 이 청은 또 데님은 굉장히 모든 스타일과 잘 어울리거든요. 운동화에다가 딱 이렇게 코디를 해서 많이 다녔죠. 진짜 이거는 닳도록 입은 것 같아요. 뒤에 그리고 이게 포인트가 뒤트임이 있어서 트임이 없으면요 되게 불편해요. 버스 올라갈 때, 계단 올라갈 때 이렇게 보폭이 좀 좁아져요. 근데 이렇게 뒤트임이 있으면 걸을 때도 편하죠. 앉을 때도 편하고, 그쵸? 그래서 요런 거는 음, 저는 좀 추천합니다. 티셔츠는 본인 스타일대로 뭐 밝게, 여성스럽게, 아니면 좀 튀고 싶지 않으면 톤 다운된 거 뭐 그레이, 블랙 다 상관없습니다. 다음 옷은요, 아, 봄 하면은 어떤 색깔이 떠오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노란색이 떠오릅니다. 바로 이 옷입니다. 요거 제가 얼마 전에 컬투쇼 나갔을 때 입었던 옷인데요. 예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이날 어, 한번 올려봤습니다. 이 옷은 색깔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옷이어가지고 발랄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약간 좀 원피스가 심심할 때 아니면은 너무 패턴이 많아가지고 과할 때 이렇게 니트 하나 좀 걸쳐주면은 탁 포인트가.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 년 이공이공 봄 신상을 저희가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원피스를 한번 좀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쭈당당이 또 원피스 맛집이거든요. 많은 원피스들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화려하게 입으시고요. 어, 제가 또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지나고 여름 또 전에 또 어떻게 노출하면 좋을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봄에도 아, 예쁘게 입으시고 행복한 일 많이 많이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캠핑카 안에서 인사를 드렸는데요. 예, 요거 또 관련된 영상들은 제가 또 업로드 할 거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빰빰 띠라라 따리라리리라라 빰빰 띠라라 따리라리리라라 빰.